손발이 찬 수족냉증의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중요한 원인은 위장의 식적입니다. 손발은 위장기능과 매우 밀접한 연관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체하게 되면 손발이 차가워지는 것처럼 위장기능이 나빠지면 손발이 차가워지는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체기나 소화불량이 반복되면 위장의 음식 독소인 식적이 쌓이고, 이것이 손발의 순환을 방해하여 손발이 차가워집니다. 잘 체하고 더부룩하고 답답하며 명치 부위를 눌러보면 통증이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 식적을 제거하고 비장과 위장 기능을 어, 좋게 하는 처방을 잘 사용하면 수족냉증 치료에 도움이 되며, 또한 만성적인 위장병을 다스리는 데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궁과 신장이 차갑고 약한 것입니다. 젊은 여성분들의 수족냉증의 경우에 아랫배가 차갑고 자궁이 차갑고 약한 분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추위도 많이 타고 손발도 차갑습니다. 또 생리통이 심하고 생리불순이 오거나 냉이 많아지기도 합니다. 월경 전에는 여드름이 많아지고 또 갑상선 질환으로 연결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에 조경조목탕이라는 처방을 잘 응용하면 수족냉증에 큰 도움이 되며, 생리통을 비롯해서 앞에 말한 여러 자궁질환, 또 나아가서는 불임에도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